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그냥 오신 것 같지만은 저희들은 여러분들 너무 기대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진심으로 기다렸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도 오늘 오실 분들을 위해서 우리들이 특별 새벽 기도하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들이 그냥 오늘 오셔가지고 마음껏 또 즐거운 시간을 가질 뿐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꼭 예수님 만났으면 좋겠다, 우리 교회 꼭 출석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꼭 예수 믿고 영원한 생명 가졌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저희들 준비하고 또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오늘 주님과의 만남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세상 살다 보니까 참 가짜들이 많더라. 또 가짜 상품도 많고 또 가짜로 도용되는 것들이 너무 많더라 하는 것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작년에 일본에 갔다가 우리 교역자들과 지방 교역자들과 일본에 갔다가 나리타 공항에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 놀랬냐면은 공항 내에 진품과 가품이라는 코너를 이렇게 놓고 뭐 이건 진짜입니다, 이건 가짜입니다, 그렇게 한 것을 제가 여러 나라들을 가봤지만 국제공항에 그걸 설치한 건 처음 봤어요. 그래서 되게 충격적이었습니다. 야, 이 가짜라는 것이 이렇게 많이 판을 치는구나. 그래서 우리가 베트남이라든가 또 캄보디아 단기 선교 같은 데 가보면은요, 시장에 가보면은요, 정말로 진짜 같은 가짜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똑같은 샤넬인데 어떤 게 샤넬인지 정말 모를 정도로 저렇게 똑같더라고요. 더 나아가서 나이키도요, 거의 뭐 정말로 저걸 어떻게 구별을 하겠습니까? 나이키인지 니키인지 정말 모를 정도로 정말로 똑같게 구별되지 못할 정도로 짝퉁들이 진품과 비슷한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중국에 가면은요, 스타벅스 대신에 벅스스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오용하고 있고요. 또 이란에서는 맥도날드 대신 메시도날드 이렇게 얘기해 가지고 또 저걸 판매하고 있고, 또 피자헛 대신 피자햇 이렇게 해가지고 상품을 도용해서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런 거 볼 때면 웃기도 하지만은 참 씁쓸하죠. 왜 인생들을 저렇게 살아야 될까? 왜 카피하는 인생, 왜 모조품인 인생, 왜 가짜인 인생을 가지고 살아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의류랑 상표뿐만 아니라 우리 인생도 그런 분들이 되게 많다는 겁니다. 가짜로 사는 인생들, 그렇지 않은 채 하면서 사는 인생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특별히 가짜 사기꾼들이라든가 또 선한 얼굴을 하면서 뒤통수를 치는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에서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럴 때마다 참 쓸쓸할 때가 많이 있죠. 이렇게 가짜가 판을 치다 보니까 요새는 진짜를 강조하는데 그냥 진짜가 아니잖아요. 뭐라고 찐짜를 써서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찐 우정, 찐 친구, 찐 만두 뭐 그러나요? 찐 돼지국밥, 찐 팬. 심지어 노래도 그런 노래가 나왔더라고요. 찐찐찐이야, 완전 찐이야, 진짜가 낫다 낫다 뭐 이런 노래들이 나오더라고요. 이럴 정도로 진짜가 귀한 세상이죠. 그런데요, 여러분, 신앙생활에도 가짜가 있더라고요. 정말로 이상한 목사들도 많고요, 또 이상한 성도들도 참 많더라는 거예요. 표면적으로는 정말 예수 믿는 것 같고 제대로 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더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생 살 때 정말로 좋은 목자를 만난다는 것, 좋은 지도자를 만난다는 것, 이건 너무너무 행복한 일이겠죠. 여러분, 지도자를 잘못 만나면요, 정말 낭패를 볼 때가 많잖아요. 여러분과 제가 아는 얘기 중에 이런 얘기 있잖아요. 나폴레옹이 군대를 이끌고 눈보라치는 그 알프스 산을 정복하러 가가지고 산에 올라간 다음에 뭐라 그랬습니까? 이 산이 아닌가 봐, 뭐 이랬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다른 산에 가가지고 아까 거기가 맞는가 봐, 또 이렇게 얘기했다는 얘기 알고 있지 않습니까? 지도자가 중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지도자가 바로 서지 않으면 밑에 사람들은 고생고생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런 지도자의 중요성에 대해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10절에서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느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삯꾼 목자라는 건 뭐죠? 목자의 모양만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그냥 돈 얼마 받고 그것만큼 때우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 사람들은 뭐냐? 도적이 오면은, 이리떼가 오면은 양을 보호하기보다는 양을 버리고 도망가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을 목자로 만나게 되면은요, 이건 심각한 거죠. 내가 이것이 책임이다, 내가 이 삶에 대해서 맡은 이 양떼들이다, 이 생각이 아니라 오히려 어려움이 오면은 양떼를 버려두고 도망가는 것이 삯꾼 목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짜 목자를 만난다는 것은 얼마나 귀중하고 귀중한지 모릅니다. 오늘 본문도요, 가짜 목자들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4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 잡혀 죽을 양떼라는 것을 영어 성경에 보니까 뭐라 그러냐? 도살장으로, slaughter, 도살장으로 끌려갈 운명에 되어 있는 양떼를 먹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왜 양떼가 도살장으로 끌려가고 있습니까? 그 이유가 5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들인 자들은 그들을 잡아도 죄가 없다 하고 판 자들은 말하기를 내가 부유하게 되었은즉 여호와께 찬송하리라 하고 그들의 목자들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였도다. 여러분, 양떼들이 도살장으로 끌려가게 된 이유가 뭐냐? 판 자들 때문에.
여기서 판자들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가짜 목자들이죠. 다시 말해서 양떼를 팔아먹고 그것을 통해서 자기만 부요하게 하려는 사람들 때문에 양떼들이 죽게 되었다는 겁니다. 근데 이 가짜 목자들이요, 너무너무 뻔뻔스러워요. 뭐냐? 양떼들을 희생시켜가지고 그들을 죽게 만든 다음에 뭐라 그러냐? 하나님께서 나를 부요하게 하였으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어떻게 이렇게 얘기해요? 이들은 뭐예요? 전혀 양떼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는 그런 인간임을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건 뭐냐? 이렇게 목자들이 가짜고 이렇게 목자들이 너무너무 나쁜 인간들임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뭐냐? 양떼들이 그 가짜 목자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길을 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요, 오늘 본문 6절 말씀에서 이렇게 진노하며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다시는 이 땅 주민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사람들을 각각 그 이웃의 손과 임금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이 땅을 칠지라도 내가 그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아니하리라. 물론 이거는 지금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배경으로 하고 있는 것의 얘기죠. 다시 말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대신에 다른 목자들, 그 당시의 지도자들이겠죠. 종교 지도자들이나 정치 지도자들을 따라가고 있는데 그들은 뭐하냐? 진짜 목자가 아니라 내 백성을 잡아가던 죽게 되던 나만 배부르면 된다, 이렇게 살아가는 목자들 얘기하는 거죠. 근데 백성들이 뭐냐? 와, 우리가 잘못했다, 진짜 목자인 하나님을 따라야겠다, 이렇게 생각지 않고 오히려 가짜 목자를 따라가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그럼 너희들 다른 나라 임금 손에 넘겨줄 테니까 니네 그들에 의해서 살아. 나는 건져내지 아니할 거야. 이렇게 하나님이 화를 내셨다는 겁니다. 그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총의 막대기와 연합의 막대기라는 두 가지 막대기를 전부 다 꺾어버리시겠다는 겁니다. 10절 말씀에 보니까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새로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음이니라. 14절에 보니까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로다. 하나님께서 뭐 하는 겁니까? 가짜 목자가 판을 치는데 그 가짜 목자를 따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에게 은혜를 베푸는 은혜의 막대기를 잘라버리겠다. 그리고 또 하나 막대기를 들더니 너희들이 형제인데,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형제인데 너희들끼리 서로 연합하지 못하고 의리를 갖지 못하게 하면서 그걸 끊어버리겠다. 이렇게 말씀하면서 영원히 분열 상태로 만들어 버릴 것이라는 책망을 하고 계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의 내용만 보면은 우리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끝장이구나. 더 이상 소망이 없구나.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은요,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 그 밑바닥에, 그 발음 라인에 뭐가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불쌍한 이스라엘 백성들, 이렇게 심판받을 유다 백성들을 향한 희망의 메시지를 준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 진짜 목자를 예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진짜 목자는 누구냐? 바로 양떼들이 도살장으로 끌려가는데 그 도살장으로 끌려가 죽을 양떼를 구해내고 그들을 풍성하게 먹일 양떼라는 거예요. 그 목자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하는 것에 대한 예표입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 12절 13절을 보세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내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은 곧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심으로 내가 곧 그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에게 던지고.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스가랴에게 내가 목자로서의 너희들 품삯을 줄 수 있으면 줘라, 안 줘도 된다. 근데 은 30개를 줬어요. 근데 은 30개로 품삯을 준 다음에 그것을 헤아린 다음에 뭐합니까? 토기장에게 던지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얘기가 누구 얘기입니까? 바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때 뭘로 팔았죠? 은 30개로 팔았죠. 그걸 판 다음에 뭐 하는 겁니까? 제사장에게 가가지고 내가 예수 판 거 잘못이다, 이 돈 가져가라. 그러니까 우린 받을 수 없다. 그래가지고 성소에 던졌을 때 그 성소에 던진 돈을 가지고 제사장들이 뭐 하는 겁니까? 토기장이에게서 밭을 샀어요. 그래서 이 말씀이 신약에 그대로 이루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성서학자들은 이 스가랴 11장 12절에서 13절의 말씀이 메시아에 대한 예표를 얘기하고 있는 것임을 정확히 말씀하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스가랴는 무슨 얘기를 하는 겁니까? 예언을 하는 겁니다. 뭐냐? 너희들이 가짜 목자를 따라가다가 그 가짜 목자가 자기네들만 잘 먹고 잘 살려고 너희들을 도살장으로 팔았는데, 그런데도 그 가짜 목자를 따라가는 너희들이 이제는 죽게 되었다. 그런데 내가 진짜 목자를 너희에게 보내서 너희들을 도살장으로 끌려갈 그 위기에서 건져내고 너희들에게 풍요로운 삶을 줄 것이다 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이 여러분의 욕심을 따라 살고 세상 풍조 따라 사는 그런 삶을 살았다면 오늘 정말로 여러분들이 진짜 목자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우리 예수님이 주시는 그런 풍요로움을 마음껏 누리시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진짜 목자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무슨 복을 누리는지 아십니까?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진짜 목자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받고 예수님의 돌봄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보면 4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좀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뭐하냐? 진짜 목자가 해야 될 일이 뭐냐? 너는 잡혀 죽을 양떼. 아까 잡혀 죽을 양떼가 뭐라 그랬죠? 완전히 도살된다고 이렇게 우리 대지에 이렇게 마크를 찍잖아요. 아니면 소 잡을 때도 마크를 이렇게 찍잖아요. 그렇게 마크드된 도살당할 그런 양떼들을 위하여서 너는 그 양떼를 먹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먹이라, 너는 먹이라는 걸 때 너는이라는 단어를 영어 성경은 shepherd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 shepherd라는 것은 뭡니까? 그거는 이게 명사로서는 목자지만은 동사로서는 뭐 하는 겁니까? 먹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책임지라는 거예요. 어떤 양을 책임지라 그러냐? 도살장에 끌려가서 죽게 될 양떼를 네가 책임지고 구해내서 그를 먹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목자를 만나면은요, 두 가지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는 뭐예요? 도살장에 끌려가 죽기 직전인데 구원받는다. 또 하나는 뭡니까? 구원받은 다음에 야, 너 살았으니까 네 마음껏 살아, 그게 아니라 그 목자가 구해낸 그 양떼를 책임지고 먹인다는 것. 이 두 가지를 해주신다는 거예요. 에스겔 34장 13절 14절에도 이런 목자의 사역에 대해서 동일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그것들을 만민 가운데서 끌어내며, 구원이죠, 이런 여러 백성 가운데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서와 시내가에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서 먹이되 좋은 꿀을 먹이고, 먹인다는 건 뭡니까? 돌본다는 거예요. 구원하는 걸로만 끝나지 않고 그들을 돌본다는 거예요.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산에 두리니 그것들이 그곳에 있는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에서 살찐 꼴을 먹을 것이다. 여러분, 이게 목자가 해야 될 구원과 돌봄의 사역이라는 것입니다. 이 구원과 돌봄의 사역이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에 의해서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요한복음 10장 9절에서 10절에 보니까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그죠? 구원을 받고 또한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며 돌봄을 받고, 도둑이 온 것은 가짜 목자죠. 가짜 목자가 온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생명, 구원, 더 풍성히 얻게 하는 것, 돌봄의 사역을 우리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대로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로 우리가 핍절한 양이라 그럴지라도, 심지어 도살장 앞에 가서 죽게 된 양이라 할지라도 선한 목자는 뭐냐?
죽기 직전인 여러분들을 건져낼 뿐 아니라 여러분들을 돌보시고 먹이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가 반드시 이 선한 목자와의 만남을 통하여서 구원받고 풍성한 꼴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에게는요, 우리 모두가 필요가 있잖아요. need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가진 need가 뭐가 있어요? 제일 먼저는 육체적인 필요가 있잖아요. 먹고 사는 문제라든가 육신의 질병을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있잖아요. 그것뿐 아니라 정신적인 need가 있잖아요. 그건 무엇입니까? 두려움, 아픈 것, 외로운 것, 살다 보니까 공허한 것, 삶의 의미를 느끼지 못하는 것, 이런 문제를 해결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잖아요. 그리고 영적인 욕구가 또 있잖아요. 예배와 기도의 창이 막히고 말씀을 들어도 와닿지 않고 하나님의 관계가 단절돼서 신음하게 되는 것들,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모두에게 육적인 필요, 정신적인 필요, 영적인 필요, 이걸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왜? 우린 너무 유한한 인간이니까. 비근한 예로 여러분 속에 오장육부가 있잖아요. 간도 있고 위도 있고 콩팥도 있고 다 있어요. 있는데 이게 내 것이라고 여러분이 마음껏 컨트롤합니까? 어느 순간에 병원에 갔더니 위가 고장이 났어요. 어느 순간에 병원에 갔더니 간이 고장이 났어요. 여러분, 내 것이라고 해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요. 심지어 내 등에 있는 것을 내 손으로 긁을 능력도 없어요. 여러분, 내일 일을 아십니까? 내일 일은 고사하고 예배 끝나고 나가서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릅니다. 오늘도 저는 우리 장로님들과 예배 끝나고 무슨 일을 계획했어요. 근데 중간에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딱 개입해 오는 거예요. 전혀 전혀 단 1분 1초도 우리의 생각대로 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왜? 우린 그럴 능력이 없으니까. 그런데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할 능력뿐 아니라 우리를 돌보시고 먹이고 우리의 삶에 지혜를 주고 우리의 삶에 용기를 줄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신 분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하냐? 예수님께서 그러는 거예요. 내가 온 것은 너희들에게 생명을 주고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 왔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의 문제에 대해 답을 가지고 계신 이 진짜 목자, 여러분을 도살장으로 끌려가 죽기 직전인데 여러분을 버리지 않고 오히려 건져내서 여러분을 풍요롭게 하는 이 목자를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진짜 목자이신 예수님을 만나면 생명인 예수님의 생명인 영생을 받게 됩니다. 다시 한번 12절 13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좋게 여기거든 네 품삯을 내게 주고 그렇지 아니하거든 그만두라. 그들이 은 30개를 달아서 내 품삯을 삼은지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은 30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에게 던지고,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스가랴가 품삯을 달라고 했더니 고작 은 30냥을 줬어요. 여러분, 은 30냥은 출애굽기 21장에 보면 노예 한 사람의 몸값이에요.
완전 싸구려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를 싸구려 취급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은 30냥을 가지고 이 싸구려 취급을 당하면서 지불케 한 사건이 이 말씀 그대로 마태복음 27장 3절 10절에서 나와 있습니다. 그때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은 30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랴 하거늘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어 이르되 이것은 피값이라. 성전고, 성전 창고지요, 성전 금고에 이것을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 이것으로 토기장이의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았으니 그러므로 오늘까지 그 밭이 피밭이라 일컫느니라. 은 30을 가지고 토기장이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여러분, 스가랴가 스가랴 11장에서 예언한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정확히 이루어졌습니다. 은 30냥에 의해서 예수님이 팔려갔고 그 예수님에 의해서 팔려간 30냥을 뭐 하는 겁니까? 유다가 죄책감을 느끼고 그러면서 그걸 다시 한번 대제사장한테 던졌는데 대제사장이 우린 핏값을 줬다. 그러니까 대제사장이라는 인간이 얼마나 나쁜 인간이에요. 쉽게 말하면 성도들이 한 헌금을 가지고 예수님을 파는 데 썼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핏값 쓰고 샀으니까 이거 가지고 다시 성전 금고에 넣을 수 없다. 그리고 토기장이에게 밭을 주고, 그래서 예수님 그걸 삼을 통해서 예수님이 이런 은 30냥에 의해서 팔려가고 그리고 팔려간 돈으로 인해서 핏값으로 산 밭, 그것에 공동묘지를 만드는 그런 일을 범했다는 것을 그대로 말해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예수님은 거룩한 분이잖아요. 예수님 모든 걸 할 수 있는 분이잖아요. 근데 왜 가장 싸구려로 팔려갔습니까? 왜 노예 한 명의 값으로 팔려갔습니까? 왜 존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이렇게 팔려가서 모욕적인 죽음을 당해야만 했습니까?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그렇게 자신이 팔려가야지만 도살장으로 팔려가서 죽기 직전인 여러분과 저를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당신이 대신 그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양값 대신 당신이 그 값을 치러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는 이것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다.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 여러분, 이 말씀처럼 예수님은 진짜 목자셨습니다. 가짜 목자는 양을 팔아서 내 배를 채우는데 진짜 목자는 양을 위해서 자기 목숨을 버립니다.
그리고 당신의 생명인 영생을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여러분들은 아마 모르긴 몰라도 어떤 분들은 말씀을 들으면서 에이, 오늘 뭐 기쁨의 만남이라고 왔더니 또 똑같은 얘기하지 뭐, 예수 믿고 천국 가란 얘기지 뭐, 그건 너무 많이 들어서 알아. 여러분 그렇게 싸구려 취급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이 복음에 대해서는 싸구려 취급하고, 나는 어떻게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거야, 난 좀 더 편하게 살 거야, 어떻게 하면 나는 누리며 살 거야, 여기에 집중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거 아세요? 그건 가짜 목자의 꿰매에 의해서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부자로 살던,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학력을 가지고 있던, 여러분들이 아무리 많은 권력을 누리던, 그 마지막에 전부 다 내려놔야 될 때가 있습니다. 도살장으로 끌려간 양처럼 죽을 수가 있어요. 그 뒤에는 영원한 사망만 있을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생명을 살 수 있는 유일한 비결은 뭐냐? 여러분 대신, 여러분이 죽어야 될 대신 죽어지는 선한 목자, 진짜 목자, 예수만이 여러분에게 생명을 주는 줄 믿습니다. 이번 수련회 때 우리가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다 보면은 꿈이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자다 보면은 꿈이라는 세계가 있듯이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세계를 모른다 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 세계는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사람 중에 하나인 바울은요, 철저하게 성공을 위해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근데 그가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고린도전서 1장 22절 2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여러분, 십자가가 능력이 돼요. 십자가가 하나님의 지혜 돼요. 사람들은 뭐예요? 그걸 미련하다고 생각해요. 에이, 저따위 거. 그런데 바울은 내가 정말 예수를 만났더니, 아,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구나, 하나님의 지혜구나. 여러분, 정말 여러분이 살려면요, 예수 만나셔야 됩니다. 예수 믿으셔야 돼요. 성경은 아주 분명하게 말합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읍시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예수를 믿어야 영생을 얻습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 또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얘기할 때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은요, 강조하고 강조하고 강조한다는 거예요. 너희들이 내 말을 듣고 나를 믿으면 너희들은 영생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긴다는 거예요. 도살장으로 끌려가는 여러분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12절 한 절 다 같이 더 읽겠습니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여러분, 여러분들이 아무리 부인한다 그래도, 아, 왜 꼭 예수여야만 해? 왜 부처는 안 되고 왜 마호멧은 안 돼? 그렇게 얘기한다 할지라도 진리는 단 한 가지, 예수뿐이 없습니다. 다른 이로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정말로 피 끓는 심정으로 얘기합니다. 꼭 예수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지 않으면 안 됩니다. 저도 지금까지 목회를 30여 년 해오면서 참 많은 분들을 만났습니다. 우리 교회에서도 그렇지만은 미국에 있을 때도 정말로 정말로 어떻게 저렇게 대단한 위치에 있는 사람들일까? 그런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런 집안들도 많이 보고. 근데 그들의 마지막이 뭐냐? 다 속절없더라고요. 연세가 드시고 은퇴하고 그런 다음에는 뭐하냐? 전부 다 전부 다 죽음 앞에 서게 되는 거죠. 근데 그때 예수가 있느냐 없느냐가 너무 달라요. 저는 지금까지 장례식을 수백 번 인도해 봤습니다. 근데 내가 장례식장에 딱 들어가서 생각하니, 이분 좋은 대학 나왔네, 이분 100세까지 사셨네, 이분 정말로 높은 위치에 있었네. 저는 하나도 관심이 없어요. 왜? 죽었는데요. 이분에게 예수가 있었느냐, 예수가 없었느냐, 그것만이 저의 관심이에요. 왜냐? 예수가 없으면 도살장으로 끌려간 양처럼 그대로 죽고 끝날 뿐입니다. 그러나 예수가 있으면 그 사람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허락된 줄 믿습니다. 우리 전부 다 눈을 잠깐 감으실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는 말씀을 가만히 한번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아침 여러분과 저를 사랑하시는 진짜 목자이신 예수님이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께 나가기만 하면 예수님은 우리의 고통의 멍에를 벗겨주시고 여러분의 삶 속에 있는 모든 슬픔과 죄악의 짐을 내려주시고 생명의 참 기쁨과 진리의 자유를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이 복을 반드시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